자, 오늘 십이, 시편 열두 번째 아, 시편을 보았죠. 그죠? 열두 번째 시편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예수를 믿는 길은 어, 좁은 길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소수입니다. 역사 이래로 믿음의 사람이 다수인 적이 없고 믿음의 길이 넓은 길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물론 세상 제도하에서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믿음의 길이 넓은 길이고 믿음의 사람들이 다수였던 적은 있습니다. 로마 시대에 기독교가 이제 국교로 되었을 때 기독교는 넓은 길이었고 그 당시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은 다수였습니다. 중세 시대에 마찬가지입니다. 이 중세 시대에도 한 제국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모든 제국의 사람들이 교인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서구라파도 마찬가지죠. 종교개혁기 이후에 서구라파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수였고 그래서 기독교가 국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본질상 믿음의 길이 넓은 길이었던 적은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다수였던 적은 없습니다. 본질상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 믿어도 예수 믿는 사람답게 올바로 처신하지 않았고 또 기독교 신앙과 교회가 올바른 진리의 토대 위에 잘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언제나 소수였고 언제나 좁은 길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씨씨씨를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이 민족복음화를 외쳤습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을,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자, 그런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복음전도 사역을 감당해 왔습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좋아질까? 모든 사람들이 교회 나오면 좋아질까? 여러분, 그런 적은 없습니다. 하물며 다수였던 시대에도 그러한데 소수였던 시대에 믿음의 길은 더더욱 좁은 길이고 믿음의 사람들은 더욱더 적었습니다. 오죽하면 성경에 보면 의인 한 사람을 찾으라 그런 얘기까지 합니까? 오죽하면 의인 열 사람이 없어서 소돔성이 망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핍박의 시대, 어둠의 시대에는 더더욱 이제 믿음의 길은 좁은 길이고 믿음의 사람들은 소수입니다. 오늘 말씀 시편 십이 편의 내용도 바로 이 어두운 시대 혹은 핍박의 시대에 악인들이 대대로 활동하던 시대에 쓰여진 그 내용을 본질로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이 시편 당시의 모습을 두 가지로 표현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비열한 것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비열하다는 것은 아마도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악하고 아첨하면서 뒷구멍으로는 빼돌리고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어떻다고요? 높임을 받는다는 겁니다. 높임 받는다는 말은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잘했다고 칭찬하고 그렇게 하는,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 가치가 전도된 거죠. 올바른 가치가 없어지고 거짓된 가치가 이제 난무하는 그런 것입니다. 이러, 여러분 이렇게 가치가 전도되면, 비열한 것이 높임을 받으면 사람들은 다 비열해지려고 합니다. 의의 가치, 정직과 의로움은 인정받지 못합니다. 사실은 의롭고 정직한 것이 인정받아야죠. 그죠? 그런데 그렇지 못합니다. 의롭고 정직한 것이 인정받아야 사람들도 의롭게 되려고 할 것이고, 그러면 점점 의로운 사람들이 늘어날 텐데 반칙이 난무하고 변칙이 난무하니, 그리고 그것을 좋게 생각하고 그것을 한편으로 자랑하니, 여러분 이게 사회가 제대로 된 사회가 아닙니다. 그러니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이렇게 비열한 것이 존중을 받으니 악인들이 도처에서 날뛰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이죠. 아마도 지도자들부터 백성들까지 온통 다 악인들이 득실득실거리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사실 왕이, 지도자가 올바른 가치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왕이 간신을 등용하고 간신을 높이니, 그리고 충신을 내쳐버리니 그 충신들은 설 자리가 없어져 버리고 올바른 가치를 가진 사람들은 다 숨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시편의 사회입니다. 시편 기자가 바라본 그 당시의 사회입니다. 아마도 이 때가 다윗이 썼다고 한다면 사울왕 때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사울왕의 집권 후반기쯤 되었을 때 쓴 시일 겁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사울왕은 다윗 한 명을 죽이기 위해서 노베 제사장 팔십오 명과 그리고 그의 가족들, 식솔들까지 다 죽였습니다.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제사장들을 엄청나게 많이 죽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다 사울왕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그렇죠? 사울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도망가고 숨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런 겁니다. 이런 사회입니다. 이런 사회의 특징은 악인들은 판치는데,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데, 일 절에서 말한 것처럼 경건한 자는 끊어지고 충실한 자는 없어지는 그런 시대인 것입니다. 아마도 이 모습, 경건한 자는 끊어지고 충실한 자는 없어진다라고 말할 때 그 경건한 자와 충실한 자, 경건한 자는 하나님을 향해서 경건할 것이고, 이 충실, 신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 믿음직한 말, 믿음직하다 그 말인데, 이 믿음직한 사람들은 아마 인간관계에서 그럴 겁니다. 같은 종류의 사람들이겠죠. 아마도 이 시편 기자는 본인을 일컫는 표현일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 없어져 버리고 악인들만 도처에 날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들은 거짓말을 하고 그들은 겉으로는 입맞춤을 하면서 속으로는 사기를 칩니다. 그것이 이 절이죠. 그죠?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아첨이라는 게 사바사바 하는 거죠. 그죠? 겉으로는 사바사바 하는 겁니다. 그런데 속마음은 딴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게 두 마음이죠. 그죠? 두 마음입니다. 마음과 말이 일치한 것이 아니고 마음과 말이 전혀 다르게 노는 것입니다. 그들은 주장합니다. 사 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얼마나 그들이 거짓말을 하면서 자신만만합니까? 우리의 혀가 이길 것이다. 우리의 말이 이길 것이다. 우리가 속여먹을 것이다. 그렇죠? 누가 우리를 주관하겠냐? 우리를 누가 우리를 다스리겠냐? 우리를 다스릴 자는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참으로 어둡습니다. 참으로 어둡습니다. 어두운 사회입니다. 이게 어두움의 사회입니다. 사회야 늘 어두운 사회는 아니죠. 조금 더 밝아진 사회도 있고 조금 더 어두운 사회도 있습니다. 북한 사회하고 남한 사회하고 같겠습니까? 북한 사회는 그야말로 언론도 다 막히고 그리고 뭡니까? 의로움의 목소리도 다 사라져버린 그런 사회죠. 반면 우리 사회는 두 목소리가 공존하는 사회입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어느 쪽이 건강하냐? 북한보다는 남한이 좀 더 건강하겠죠. 과거에 비해서는 좋아졌지만 그 당시에 이 시편의 기자가 살던 사회에 비해서는 좋아졌지만 우리 시대 여전히 거짓이 판을 치고 거짓말이 횡행합니다. 뭐가 진실이고 뭐가 거짓말인지도 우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거짓말이 참인 것 같고 그리고 참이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입니다. 지금 시대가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 그죠? 참 그래도 공직자인데, 그죠? 그래도 공직자인데, 공직자로 나서려는 사람인데 조금 더 더 신실하고 그리고 정의로운 사람은 없는가 생각해 봅니다. 어쨌든 그나마 그래도 옛날에는 청문회도 없었던 시절에는 악한 사람들이 다 장관이 되고 다 해먹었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장관이 되더라도 다 빨가벗겨진 상태에서, 그죠? 상태 상태에서 수치스러운 상태에서 감당하니까 겸허할 줄도 알고 또 뭡니까? 자기 자신도 좀 돌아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히브리서 이 시편의 사회보다는 우리 사회가 조금 더 밝아진 것 같긴 한데 여전히 사회가 갈 길이 멀었다 싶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많으면 정직해야 됩니다. 경건한 사람들이 많으면 충실한 자들이 많아져야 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사라져야 되고 조금 더 두 마음으로 말하는 사람은 조금 더 줄어들 텐데 여전히 우리 사회 지도층을 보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바로 이 상황에서 이제 시편 기자인 다윗이 이 시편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어둡고 답답하고 캄캄한 암흑 속에서 이 시편 기자가 이 시편을 쓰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무슨 시일까요? 이 시편은 기도시입니다. 기도시입니다. 기도라는 건 하나님한테 하는 말이죠. 하나님한테 하는 기도입니다. 기도시입니다.
일 절 여호와여 도우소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합니다. 이게 시편 기자의 기도입니다. 도와주십시오. 경건한 자들이 없어지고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서 없어집니다. 도와주십시오. 근데 여기는 이제 시편을 보면 특징이 뭐냐 하면 어, 나는 없어요. 그죠? 나의 고통, 나의 고난 이런 건 없어요. 그죠? 앞에 있는 시들은 보시면 나의 고난이 있습니다. 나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핍박받는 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제 이 시편 기자가 핍박받고 시편 기자가 고난당하고 그런 내용은 표현하지 않습니다. 물론 아마 이 시편 내용도 이 시편을 쓰고 있는 사람은 고난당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죠? 충실한 자이고 신실하고 경건한 자일 것입니다. 그죠? 그래도 자기 문제를 거론하지 않고 사회 문제를 거론하고 국가의 문제를 거론하면서 국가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도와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도와달라, 뭘 도와달라는 걸까요? 경건한 자들이 끊어지고 충실한 자들이 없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거짓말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 도처에 움직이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마도 맥락을 보면 악인들은 없어지게 해달라고. 그렇죠? 악인들은 없어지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 충실한 자들, 경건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살려달라고 하는 기도일 겁니다. 물론 여기에는 자기 자신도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여호와여 도와주옵소서. 지켜주옵소서. 건져주옵소서. 이 함정에서, 이 악인들이 주도하는 세상에서 하나님 발을 맞출 수도 없고 안 맞출 수도 없으니, 하나님 그들에게 아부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노골적으로 거부할 수도 없으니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삼 절 보면 삼 절은 이제 믿음의 내용처럼 표현이 됩니다. 여호와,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랬어요. 이게 이제 시편 기자의 믿음처럼 이제 우리나라 말 성경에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상당수의 영어 성경 번역에는, 그리고 현대, 현대어로 번역된 한글 성경에는 이게 이제 기도문처럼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죠? 끊어 주시옵소서. 결국 거짓말하는 사람들, 악한 사람들 하나님 막아 주시옵소서, 끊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 역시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그랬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의 믿음을 표현한 걸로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 말 성경에는 되어 있는데, 이거 역시도 이제 어떤 성경들은 여호와여 그들을 지켜주옵소서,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편 기자의 믿음이면서 한편으로는 간구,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 신자들 뭘 해야 될까요? 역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기도입니다. 이 시편 기자가 악인들이 득실거리는 상황에서 어둠의 시대에 그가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자들이 할 수 있는 것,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낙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사실 악인들이 득실득실거리면 얼마나 낙심이 됩니까? 좌절이 됩니까? 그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참으로 낙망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극단적으로 하면 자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살기 위해서 그들과 타협하고 그들과 손잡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 그들과 손잡지 않았고 낙망하지도 않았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도와주옵소서. 이게 우리가 할 두 번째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세 번째, 아마 이 시편 십이 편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이 있다고 한다면 오 절과 육 절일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집에 두리라 하시도다. 육 절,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이 오 절의 여호와의 말씀은 사 절에 나오는 악인들의 말과 대조가 됩니다. 악인들은 큰 소리칩니다. 우리의 혀가 이길 것이다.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냐? 이렇게 그들은 큰 소리치면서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오 절 하나님도 말씀하십니다. 악인들도 말을 하는데 하나님도 말씀하십니다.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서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신도다. 대조가 됩니다. 그렇죠? 악인들도 자랑하는데 하나님께서도 자랑하십니다. 악인들이 자신만만해 하는데 하나님도 자신만만해 하십니다. 물론 이 내용을 보면, 오 절의 내용을 보면 내가 악인들을 심판하겠다 그런 투는 아닙니다. 내가 그렇게 자신만만한 저희 악인 놈들, 나쁜 놈들을 내가 다 쓸어버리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련한 자들, 궁핍한 자들을 내가 안전지대에 두겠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그 악인들에 의해서 피해당하고 고통당하는 가련한 자들, 이 있는 사람들, 부자들에 의해서 착취당하는 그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먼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들의 눌림과 그들의 탄식 소리를 내가 듣고 내가 그들을 안전지대에 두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거꾸로 뒤집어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겠다는 뜻도 이 속에 들어있습니다. 악인들이 그 온갖 나쁜 짓을 하는 것 때문에 시편 기자와 같은 사람들이 고통하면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제 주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이 시편 기자에게 큰 위로가 될 것이고 고난당하는 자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저희들에게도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을 내가 들을 것이고 그래서 내가 이제 일어나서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내가 두겠다. 그러면서 이제 시편 기자는 하나를 덧붙입니다. 바로 오 절의 내용을 찬양하고 찬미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말씀은 오 절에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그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다. 얼마나 순결한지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순결하다는 말은 깨끗하다는 말이죠. 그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순결하다. 그 말은 진실하다는 것입니다. 깨끗하다는 것입니다. 믿을만하다는 것입니다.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찌꺼기가 전혀 없는 불순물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것이 순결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완전한 것입니다. 반면 악인들의 말은 찌꺼기와 같고 믿을 수 없습니다. 지금은 큰 소리 치지만 그 큰 소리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결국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습니다. 이 오 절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순결하다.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다. 하나님은 확실하게 이 말씀을 이루실 것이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시편 기자의 믿음입니다. 한편으로 캄캄한 어둠의 시대에 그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있습니다. 이 시편 십이 편 문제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악인들은 여전히 날뛰고 있습니다. 경건한 자들은 점점 줄어들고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지켜보시기에 그래도 위로가 되고 그래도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밤이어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아무리 캄캄하여도 하나님 때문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가르침입니다. 캄캄한 밤에 하나님께 기도하자. 어두운 그 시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자. 그래서 믿음으로 인내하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루실 때가 올 것이다. 가난한 자들의 눌림과 그 탄식을 다 듣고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가 올 것이다. 다윗에게는 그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아시는 대로 어느 날 갑자기 사울왕이 죽었습니다. 영원할 것 같은 사울왕. 그의 시대가 오십 년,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영원할 것 같은 그의 시대가 어느 날 갑자기 막을 내렸습니다. 사울왕이 죽었다는 소리가 다윗에게 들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죠. 물론 다윗은 사울왕이 죽었을 때 슬퍼하고 슬퍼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그는 뭡니까? 블레셋으로 망명해서 도망생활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울왕이 죽자 그는 헤브론으로 블레셋 지방에서 올라왔죠. 여러분, 악인의 시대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악인의 시대는 언젠가 끝이 납니다. 아무리 오래, 오래 갈 것 같아도, 영원할 것 같아도 이 시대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날을 보면서 믿음으로 인내하고 또 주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갑시다.